한 산을 넘어 그 너머엔 또 다른 산이 있듯이 우리의 삶에도 계속해서 뚜렷한 목표와 꿈을 향해 나아가는 산이 존재한다. 이 산을 오르는 여정에서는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와 동시에 막막한 시련과 고통도 함께 따르게 된다. 그러나 이런 시련을 이겨내고 마지막까지 도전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그 산 꼭대기에서 우리는 눈부시게 빛나는 미래를 발견하게 된다. 하지만 때로는 그 산을 오르는 여정에서 우리는 자신을 둘러싼 모든 것을 잃게 될 수도 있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찾기 위해 다시 한번 새 출발을 해야 한다. 이때 마치 초록색 잎새가 가을의 차가운 공기와 함께 떨리면서 고통스러워하듯 우리도 어려움과 고통에서 많은 것을 배우게 되고 그것들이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든다. 그러나 그런 난관 속에서 우리는 언제나 위로를 찾기 위해 노력한다. 우리는 우리 삶에서 언제나 특별한 의미를 찾고 희망과 사랑을 추구하며 살아간다. 그리고 마치 끝없는 인생의 여정에서 우리는 사랑과 배려를 주고받으며 서로의 길에서 만날 때마다 크고 작은 위로의 손길을 주고받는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것은 우리 자신에게 달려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어떤 의미를 발견하고 그것을 추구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선택과 행동에 의해 형성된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우리 자신에게 진실하고 충실하며 우리의 꿈과 목표를 위해 최선을 다해 나아가야 한다.